자, 교육이가 산책하는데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올 때는 이 킬로미터 더 먼 길을 같은 속력으로 걸었다. 산책하는데 걸린 시간이 두 시간 이하일 때 교회, 어, 교육이가 올 때 걸린 시간은 최대 몇 시간인가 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자, 산책하는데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갔습니다. 시속 사 킬로미터. 자, 올 때는 이 킬로미터 더 먼 길을 어, 똑같은 속도로 왔습니다. 올 때도 그러면 시속 사 킬로미터. 자, 그랬을 때 걸린 시간이 두 시간 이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갈 때 거리를 x 킬로미터라고 한다면 올 때 거리는 x 더하기 이 킬로미터 더 멀다고 했기 때문에 x 더하기 이 킬로미터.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. 그럼 갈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, 올 때 걸린 시간도 속력분의 거리. 자, 이렇게 됐을 때, 어, 산책하는데 시간이 두 시간 이하라고 했습니다. 두 시간 이하. 그러면 양변에 사를 곱하면, 사 곱하면 여기는 x, 여기는 x 더하기 이가 되고 여기 사를 곱하면 팔, 이엑스가 육보다 작거나 같고 x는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그러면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데 문제는 교육이가 올 때 걸린 시간의 최대 시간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럼 올 때 걸린 시간은 사분의 x 더하기 이인데 x는 뭐 삼보다는 작다. 자, x가 삼보다 작기 때문에 최대값, x의 최대값은 삼이 될 겁니다. 그럼 이때 x의 최대값을 삼을 대입하면 얘는 사분의 오. 그래서 올 때 걸린 시간은 최대 사분의 오 시간. 거리가 길면, 거리가 더 멀면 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거리의 최대값을 어, 여기에 대입해서 어, 넣게 되면 시간의 최대값이 나올 겁니다. 어, 이렇게 부등식을 또 만들어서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에서 x 더하기 이 양변에 이를 더해주고 그 다음 여기 사를 나눠서 x 더하기 이는 여기 사분의 오 이렇게 해서 부등식을 만들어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사분의 오가 최대 시간. 그래서 답은 이 번.